안녕하세요. NGU입니다. 제가 정확히 작년 십일월에 처음 수영을 시작했거든요. 배우기 시작한 지 어느덧 일 년이 되었어요. 남들은 일 년 했으면 어느 정도 할 줄 알겠다 그러지만 나머지 시간에 엄청 노력을 해야 되더라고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수영인이라면 꼭 알아야 할 수경관리 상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꼭 누르고 시작할게요. 물안경을 쓰고 연습을 하다 보면 물안경에 김이 서리거나 뿌얘지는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점점 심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벗어서 다시 물로 세척하고 쓰시는 분들도 저는 많이 봤어요. 시중에 살고 있는 안티포그액이라고 해서 사용해 보신 분들도 많이 있는데 좋다 나쁘다 반반 갈리더라고요. 그렇다고 매번 구입하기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오늘 가지고 나와봤어요. 일 년 동안 사용하면서 전혀 불편함 없고요. 만드는데 시간도 별로 걸리지 않아요. 수영하는 내내 세 시간 동안 김서림, 습기 전혀 발생하지 않더라고요. 일단 재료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주방에서 사용하는 주방 세제, 음식에 사용하는 식초, 그리고 쓰시는 물안경, 두 재료를 섞어 넣을 통이 필요합니다. 제가 눈 시력이 정말 나쁘거든요. 눈이 많이 나빠서 배우고 싶은 수영도 못 배우고 그랬다가 어느덧 알게 된 게 물안경에도 도수를 넣을 수 있대요. 이건 도수를 넣은 안경인데 일반 물안경하고 가격 차이 많이 나지 않아요. 안경점에서 이만 팔천 원 주고 저에게 근접한 시력으로 샀습니다. 안경 쓴 것처럼 아주 잘 보이지는 않는데 수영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그러니 눈이 나쁘신데 수영을 배우고 싶으신 분은 도수 물안경 구입하셔서 열심히 수영 배워요. 정말 간단한 게 주방세제와 식초를 통에 담아서 섞어주기만 하면 돼요. 비율은 주방세제 일, 식초 일, 일 대 일로 섞으면 됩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통이 보시면 이백 밀리리터예요. 그러니 주방세제 백 밀리리터, 식초 백 밀리리터 섞으면 딱 이백. 가득 채워질 수 있겠죠? 먼저 담을 통 뚜껑을 열고 세제를 먼저 넣을게요. 백 밀리리터 넣어보겠습니다. 입구가 작은 통이라면 종이컵에 따로 담아서 조심조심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시고 이제 식초도 백 밀리리터 넣어줄게요.
자, 다 넣었습니다. 넣었으면 뚜껑을 닫으시고 조심조심 흔들어 주세요. 마구마구 흔들면 위에 거품이 많이 생겨요. 살살 흔들려도 아주 잘 섞여요. 이렇게 잘 섞였으면 물안경을 두고 이 안쪽에 이 액을 넣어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수영복을 갈아입기 전에 뿌려두고 모든 거 다 끝낸 후에 헹구어서 쓰거든요. 이렇게 담아주시면 돼요. 한 오 분에서 십 분? 그거보다 시간이 더 촉박하다면 더 적은 시간도 괜찮더라고요. 이때 이 안쪽에 안경 알은 손으로 만지지 마시고 흐르는 물로만 헹구어내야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세 시간은 거뜬히 사용할 수 있어요. 제가 장담하건대 제가 일 년 동안 사용해 본 방법이라 전혀 문제 없고요. 지금까지 아주 잘 사용하고 있답니다. 이제 헹구러 가볼게요. 이렇게 흐르는 물에 이렇게 왔다 갔다 빙글빙글 이렇게 헹궈주시면 돼요. 안경 아래는 절대 손으로 만지지 않습니다. 아주 깨끗이 말끔히 헹구어졌어요. 이제 쓰시고 열심히 수영하면 돼요. 수영을 좋아하고 수영을 취미로 또는 운동으로 하시는 분이라면 아시는 방법일 수도 있겠지만 처음 수영을 배우는 분이라면 정말 유용한 팁이라고 생각해요. 꼭 한번 만들어 사용해 보시기 바랄게요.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물안경에 김서림이 생길 때 생기지 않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만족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점점 더 나아지는 NGU 방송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